브랜드 봄 신상 털기를 해볼 거예요. 정말 말라 보이는 핏이거든요. 꽃 가디건도 너무 예쁘고 살짝 내 스타일은 아닐 수도. 이 레드빛 나쁘지 않네? 살짝 톤 다운된 듯한 그런 느낌이 약간 영국 감성? 레이스를 넣어놨잖아요. 꾸안꾸 느낌의 하이틴 반바지에다가 요 후드 집어 성수동 감성의 기장 같이 살까? 이 스트랩. 하뿜이들 안녕? 오늘은 말이죠, 브랜드 봄 신상 털기를 해볼 거예요. 어느 누군가가 브랜드들을 쫙 정리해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내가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준비했지. 일단은 거의 제가 사고 싶은 것들 위주로 조금 찾아봤어요. 보면서 실제로 제가 예뻐가지고 구매한 것들도 있거든요. 짜자잔. 첫 번째로는 마뗑킴이에요. 마뗑킴이 나는 내가 조금 무지한 건지 모르겠지만 의류가 이렇게 예쁜 게 많은지는 몰랐는데 최근에 로고가 좀 작아지고 디자인이 들어간 티셔츠들이 조금 많이 나왔더라고요. 긴팔도 예쁘고 반팔도 예쁜데 특히 마뗑킴이 좀 여리여리한 이 핏을 조금 잘한다 그래야 되나? 특히 이 가슴팍에 로고 달린 이 친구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기존에 마뗑킴 로고가 좀 배 왕따시만하게 붙어있는 거 그거 뭔지 알죠? 그게 저는 약간 부담스럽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감성 있게 구겨진 느낌도 들어가고 그리고 로고까지 좀 스몰해지면서 확실히 예쁘다. 이 여리여리한 성수동 느낌이 좀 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거 굉장히 굉장히 사고 싶고요. 근데 색깔이 하늘색이랑 핑크색은 나는 살짝 부담스럽다. 이 하늘 핑크는 요가 느낌이 나가지고 살짝 별론 것 같아. 그렇지만 이 화이트 굉장히 예쁘고요. 여기 같이 코디한 머플러도 되게 예쁘더라고. 저는 이 얇은 머플러들이 되게 싫었던 게 약간 그 끝 마감이 별로 안 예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거는 감성 있는 느낌이 좀 나는 거야. 핑크랑 블랙 굉장히 예쁘다. 같이 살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거 참지 못하고 내가 질러버린 이 니트 상인데 이게 너무 예쁜 거지. 컬러가 세 가지 있는데 아 그냥 세 가지 컬러 너무 다 예쁜데 그레이는 살짝 잘못하면 좀 칙칙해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이 아이보리를 샀습니다. 마뗑킴이 특히 좀 이 애매한 길이랑 여리여리한 핏을 진짜 잘 뽑는다고 느꼈어. 성수동 감성의 기장이 있거든요. 이 기장을 아주 잘 살려줬고 여기 이렇게 잘린 듯한 이 여리여리함과 이 어깨와 이쪽 한쪽 머리 내려주고 이렇게 연출하면 굉장히 예쁘다. 빨리 날씨 풀려가지고 입고 놀러가고 싶다. 근데 제가 이거를 구매하려고 무신사랑 이십구 센티미터 들어갔는데 무신사에는 이 제품이 없고요. 이십구 센티미터에는 이 아이보리 컬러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자사몰에서 구매했는데 왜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 점이 좀 더 마음에 들었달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방이 진짜 미쳤어요. 하뿜이들 가방이 물이 올랐어요. 옛날에 약간 투박한 라인이 많았거든요. 마뗑킴이 가방을 이제 정말 정말 잘 만든다. 그 중에서 진짜 예쁜 게 이 스트랩 라인이 진짜 다 미쳤어요. 큰 가방도 예쁘고 미니백도 너무 예쁘고 이 디테일, 이 스트랩. 근데 화이트는 사기 약간 부담스러운 것 같아. 그래서 블랙이 재입고가 된다면 나는 무조건 이걸 살 생각이다. 요즘에 마뗑킴이 올라오자마자 다 품절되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하고 있어야 돼. 그 다음 넥스트, 그로브인데요. 그로브는 신상이 많이 올라오진 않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좀 feminine하고 미니멀한 파스텔톤 제품들이 많았는데 이번 시즌은 뭔가 평범한 느낌? 그런데 좀 비싼 느낌? 니트류도 뭔가 평범한데 자켓은 굉장히 예뻐요. 이 코코 자켓 같은 경우에는 저도 조금 구매할 의향이 있을 정도로 되게 어디서 뭔가 쉽게 볼 수 없는, 사놓으면 잘 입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을 생각했을 때 쉽게 구매하기엔 좀 어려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가죽 자켓도 굉장히 빈티지하고 예쁜데 이십육만 원? 우리 가죽 자켓도 이것에 뒤지지 않는데 그럼 우리 가죽 자켓이 세 개를 살 수 있잖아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저희 가죽 자켓 한번 추천하고 갈게요. 그 다음은 시눈인데 시눈이 이번 시즌에 굉장히 홍보를 열심히 하더라고. 계속해서 내 눈에 보여가지고 아른아른 거려가지고 이번 신상이 대체 뭐가 나왔을까라는 생각으로 들어가 봤는데 컬렉션이 정원사래요. 그래서 지난 시즌보다 되게 여성스럽고 뭔가 좀 여리여리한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이 나왔더라고. 블라우스, 좀 소녀소녀 이런 느낌. 직장인류도 입기 좋은 류가 꽤나 많았는데 근데 살짝 내 스타일은 아닐 수도, 연령대가 살짝 높아졌을 수도. 그래서 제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했던 거 몇 가지는, 첫 번째는 청퍼프 블라우스. 이걸로 홍보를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던데 아주 취향 저격이다. 코디댄드로 좀 빨간 비즈 목걸이랑 이렇게 착용했을 때 아, 이 옷은 내 거가 아닐까라는 생각. 쇼핑몰 모델 일을 하다 보면은 옷을 조금 볼 줄 알게 돼요. 요 핏이 정말 말라 보이는 핏이거든요. 또 단추가 갈색이라서 너무 예뻐 버리는 거예요. 근데 역시나 가격이 살짝 부담돼. 그래서 장바구니에 지금 넣어놨어. 아, 사고 싶다. 그리고 요 나시 드레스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청바지에다 레이어드 원피스처럼 입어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 또 이 나시 라인이 두껍게 나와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어깨가 날씬해 보일 것이다 라는 저의 생각. 적당히 미니멀하면서도 예뻐 보여가지고 또 소재가 샤랄라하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 여기 잘 안 보이지만 단추까지 달려있거든요. 나는 이걸 봐버렸어, 이 단추를. 그래서 너무 feminine하지 않은 이 드레스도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꽃 가디건도 너무 예쁘고 청바지에다가 이 화이트 가디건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그렇지만 십칠만 팔천 원? 살짝 선 넘은 거 아닌가? 내가 잘 모르는 건가? 이 꽃무늬 가디건 왠지 시장에도 있을 것 같은 거. 그래서 너무 예쁘지만 살짝 킵해둔 이 티셔츠는 제가 무조건 살 건데 되게 소녀소녀스럽고 너무 여리여리해버린 거지. 여기에 제가 이걸 봐버렸어요. 무신사 후기에 어떤 분이 이 티셔츠에다가 보라 색깔 이너를 코디를 했더라고. 근데 그게 너무 예쁜 거야. 제가 그거에 꽂혀가지고 이 티셔츠도 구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요즘 레드에 꽂혔거든요. 이 레드핀 나쁘지 않네? 이런 느낌. 넥스트! 시엔느인데요. 시엔느가 색감에 미친 브랜드예요. 그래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데요. 이번 봄 룩북 또한 굉장히 굉장히 예쁩니다. 봄이라고 너무 파스텔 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톤 다운된 듯한 그런 느낌이 약간 영국 감성. 제가 보다가 눈여겨본 장바구니에 담아온 것들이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이 스트라이프 니트인데 컬러 포인트가 너무 예쁜 거야. 지금 민트가 품절이 됐는데 솔직히 전 민트보다 브라운이 더 예쁘거든요. 코디대로 청남방이랑 니트를 같이 입었을 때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이 니트 베스트인데 포슬포슬하고 되게 러블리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으로 나왔더라고. 그래서 기장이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아가지고 기본이라서 더 예쁜 것 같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는 디테일을 되게 중요시 여겨요. 이 목 부분도 되게 너무너무 예쁘지만 앞 부분이 올록볼록하게 나와가지고 이 부분도 예쁜데 오른쪽 밑에 보면은 로고가 이렇게 다 박혀있어요. 아, 이 포인트가 날 미치게 만들어버리는 거지. 베이지에는 블랙 로고를, 핑크에는 화이트 로고를 넣어놨어요. 아주 예쁘다. 그래서 한번 많이 본 것 같거든요. 이번 신상인 것 같은데 시엔느 로고 부분에 레이스를 넣어놨잖아요. 이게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겠지만 이 레이스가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코디한 대로 안에 레이스 블라우스를 같이 코디를 해서 입으면 꾸안꾸 스타일이지만 포인트가 있고 되게 여성스러운 굉장히 예쁜 것 같아. 너무 예뻐. 그리고 마지막 비터셀즈인데요. 비터셀즈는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나도 비터셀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무신사랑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되게 인기가 많은 브랜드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브랜드인데 비싸지가 않아. 그래서 이번 신상이 또 뭐가 나왔을까 궁금해가지고 저도 들어가 봤는데 비터셀즈가 약간 과하지 않은 하이틴 무드예요. 꾸안꾸 느낌의 하이틴. 그래가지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굉장히 많아요. 게다가 가격도 저렴해. 그중에서 티셔츠랑 맨투맨, 니트류가 굉장히 잘 나가요. 상의류가 좀 유명한 거지. 티셔츠는 특히 너무 여리여리하고 예쁜 아이템들이 많아요. 그래서 신상이 무엇이 나왔는가 하고 봤더니 일단 첫 번째로는 이 티셔츠인데 티셔츠가 가격 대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감성 있는 티셔츠? 컬러가 총 세 가지가 있긴 한데 저는 그레이랑 핑크가 예쁜 것 같아. 이 핑크가 이상하게 되게 기억에 남아. 여기 보면은 끈이 붙어있는 게 아니라 길이를 조절할 수 있게 나왔어요. 디테일이 또 사람을 미치게 하더라. 핏도 너무 예쁘고 저는 어깨 포인트 들어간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 두 번째로는 역시 비터셀즈가 티셔츠 잘 만든다 했잖아요. 톡톡 튀면서 과하지 않게 나와가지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버터 컬러라고 해야 되나? 이 컬러가 너무 귀여워서 진짜 진청이랑 같이 코디하면 너무 예쁘겠다. 그리고 후드 집업도 굉장히 봄에 많이 입잖아요. 이 후디가 너무 예쁘다. 특히 이 그레이 이런 박시한 후드 집업이 있으면 꾸미지 않았는데 캐주얼한데 예쁨이 완성이 된단 말이에요. 반팔 크롭티에다가 트레이닝 팬츠 입어주고 아니면 반바지도 괜찮을 것 같아. 반바지에다가 이 후드 집업 이렇게 탁 걸쳐주면 됐다 귀여울 것 같은 거죠. 그래가지고 아, 이 친구도 제가 아주 눈여겨보고 있다. 하뿜이들 이렇게 해서 오늘 처음으로 봄 신상 브랜드를 털어봤는데 생각보다 예쁜 옷들이 더 많은 거야. 그래가지고 장바구니에다가 아주 여러 담아놨고요. 일주일까지 아른거리면은 내가 최종으로 생각해보고 살 생각을 하고 있어.
우리 하뿜이들도 내가 열심히 소개해줄 테니까 우리 하뿜이들은 보면서 진짜 마음에 드는 것만 나처럼 담아두고 일주일 고민해두고 꼭 사야 해. 알지? 아, 그리고 궁금한 브랜드 있으면 좋아하는 브랜드 남겨주면 제가 다음 편에는 여러분들의 좋아하는 브랜드로 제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 약간 꿀템 발견하는 그런 느낌? 그래서 하뿜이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